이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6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4만큼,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하면 어떤 식이 되겠죠? 이 그래프가 직선 y는 mx랑 서로 다른 두 점 PQ에서 만나고 2차 함수를 평행 이동했으면 2차 함수 모양이겠죠. 그거랑 y는 mx랑 만나는 두 점, 이 PQ의 x좌표는 바로 이 두 개를 연립한 연립방정식의 근이죠. 이 두 근의 합이 바로 이 두 x좌표의 합이 될 거예요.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려면 이 2차식이 필요합니다. 평행이동한 2차식이요. 2차 함수의 평행이동은 꼭지점을 평행이동시키면 돼요. 원래 2차 함수식의 꼭지점을 구해볼게요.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9. 그럼 꼭지점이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9예요. 이 점을 꼭지점이니까 점이동으로 하면 돼요. x는 4만큼, 즉 마이너스 3에다 4를 더하면 1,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9에다가 마이너스 3 더하면 마이너스 12, 이렇게 꼭지점이 바뀌죠. 그럼 식은 어떻게 되나요? 네, y는 x-1의 제곱 마이너스 12, 꼭지점이 1, 마이너스 12가 되도록 하면 이거죠. 그리고 2차 계수는 1로 바뀌지 않습니다. 평행이동한다고 해서 모양이 바뀌진 않기 때문이에요. 그럼 식이 완성됐네요. 두 점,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 y 소거하고 x-1의 제곱 마이너스 12는 mx의 근이죠. 근과 계수의 관계 사용하려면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 되죠. 마이너스 2x 이항에서 마이너스 m이니까 마이너스 묶어내서 이렇게 플러스 1 마이너스 12니까 마이너스 11은 0. 이거에 두 근의 합이 0이다 이런 거죠. 교점의 x좌표가 바로 연립방정식의 근. 두 근의 합 1분의 1차 계수 부호 바뀐 2 플러스 m 이게 0. 따라서 m은 마이너스 2.